황소장TV입니다. 10월 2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상장사 2분기 실적 발표 이후 황소장TV가 가지고 있는 적정주가 평가 모형으로 추정된 적정주가와 투자 지표들을 지난 한 달 동안 꾸준히 발표해 왔습니다. 오늘 방송은 지난 방송된 자료를 취합 정리하여 준비하였습니다. 궁금한 종목이 있으시면 이 방송의 내용이나 이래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 오셔서 개별 기업뿐만 아니라 동종업종의 기업 간 비교를 통하여 성공 투자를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먼저 구독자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 결과표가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간략히 설명드리고 그동안 발표해왔던 300여 상장사 적정주가 투자지표를 시총 순서나 방송 순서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슬라이드의 결과표에 있는 상승 여력은 추정된 적정주가와 추정 당시 주가를 비교하여 그 괴리율을 상승률로 계산한 값입니다. 상승 여력이 클수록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지요. 반대로 과대평가되었다는 것은 상승 여력이 마이너스로 나왔을 때 몇 프로 과대평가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결과표에 들어가는 지표로는 EPS를 BPS 나눈 값이 있는데 이는 말 그대로 주당 순이익인 EPS를 주당 자기자본 즉 BPS로 나눈 것입니다. 이것은 투자 수익률을 의미하는 주요한 지표입니다. 저는 이 지표가 최소 5% 이상 되는 종목을 관심 종목에 편입하곤 합니다. PEG값은 PER값을 EPS 나눈 값인데 0.5보다 적으면 아주 좋은 지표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적을수록 투자 성공률을 높입니다. NEP값은 EPS 증가율의 배당 수익률을 더하여 PER로 나눈 값인데 2보다 클 때 관심 종목에 편입하곤 합니다. 물론 수치가 클수록 좋습니다. EV EBITDA는 시가총액을 세전 영업이익으로 나눈 값인데 이것도 기업의 가치 대비 영업이익 규모를 나타내는 주요 수치입니다. 이것은 PER와 비슷한 흐름을 갖고 있습니다. 업종에 따라 기준값이 달라지는데 일반 업종은 25 수준, 바이오 등 급성장 기업은 50에서 80 정도까지도 값이 차이가 납니다. 영업현금 흐름은 기업이 영위하는 사업으로부터 최근 분기 현금 수입이 얼마인지 보여줍니다. 아주 중요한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의 종목은 시총 최상위 종목답게 최근 시총이 크게 증가한 삼성바이오로직스, 카카오, 카카오뱅크 제외하고 모두 상승 여력도 풍부하고 투자 지표도 아주 양호합니다. 영업 현금 흐름은 현대차만 마이너스이고 다른 기업들은 엄청난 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는 SK이노베이션만 흑자 전환으로 인한 특이치가 나왔고 다른 기업들도 시총 상위 기업답게 아주 높은 상승 여력을 보여주고 투자 지표도 양호합니다. 이 슬라이드에서도 SK아이테크놀로지만 과대평가된 상태로 투자에 유의할 필요가 있고 그 외의 종목은 아주 좋습니다. 금융사들은 영업현금 흐름이 마이너스가 나오는데 이는 사업 성격상 그렇게 된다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에 상당히 내용이 많기 때문에 기업이 많기 때문에 모두 설명할 수 없고 또 앞으로는 특징점 있는 몇 종목만 설명하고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종목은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보거나 또 이래투자연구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슬라이드에서 눈에 띄는 종목은 S-오일이 있습니다. 다른 종목들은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 슬라이드에서는 롯데케미칼과 현대글로비스가 상승 여력이 충분하고 투자 지표도 좋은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우리은행, 기업은행 등 정부의 통제가 심하고 성장성에 제약이 많은 금융사는 제외합니다. 이 슬라이드에서는 금호석유와 한국타이어앤테크가 상승 여력에서나 투자 지표에서 투자 요건을 충족하는 종목으로 보입니다. 이 슬라이드에서는 LG이노텍이 투자 지표에서 투자 요건을 충족하는 종목으로 보입니다. 이 슬라이드에서는 아모레가 흑자 전환에 따른 특이치로 인해 상승 여력이 크게 나왔지만 가장 좋은 투자 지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쌍용 C&E는 투자 지표는 좋지만 상승 여력이 별로 남아있지 않네요. 다른 종목은 슬라이드를 정지시켜 놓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슬라이드는 팬오션이 비록 2, 4분기에 주당 순이익이 감소했으나 상승 여력이 워낙 높고 영업 현금 흐름도 좋아 관심 종목에 둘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슬라이드에서는 효성 첨단 소재가 영업 현금 흐름은 비록 작지만 상승 여력이나 다른 투자 지표가 양호하여 관심을 가져볼 만한 것으로 보입니다.
시총 107위에서 약 120위까지의 종목 가운데 들어가는 슬라이드인데 효성 TNC가 상승 여력도 높고 투자 지표도 아주 양호하게 보입니다. 이 슬라이드에서 매력적인 종목이 보이지 않네요. 대우건설은 워낙 경기 민감주인 건설주라서 변동성이 커 투자 성향에 따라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이 화면과 이후의 세 개 슬라이드는 시총 1위부터 36위까지 기업의 적정주가 투자 지표를 나타냅니다. 관심 있는 종목은 화면을 멈춰놓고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슬라이드 나오는 종목 가운데는 솔브레인 원익 IPS의 상승 여력이 여유 있어 보이네요. 투자 지표도 양호하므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슬라이드에서는 바이오니어와 LX세미콘이 가장 상승 여력이 높고 투자지표, 현금 흐름 등에서 아주 높은 투자 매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투자해 볼 만한 기업으로 판단됩니다. 이 슬라이드에서는 고영이 가장 눈에 띄네요. 이 슬라이드부터는 시총 상위에 든 기업은 아니지만 지난 몇 달 동안 몇 차례 테마주로서 시장의 주목을 받던 종목입니다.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업체명은 알파벳과 가나다 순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에는 재무 불안정으로 인한 특이치가 많이 나온 종목들이 몰려 있네요. 랩지노믹스는 여러 면에서 눈에 들어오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텐트는 암호화폐 거래소 빗썸의 대주주 회사인데 본연의 영업보다 거래소 수익으로 벌어들이는 현금 흐름이 놀랄 정도로 큰 기업입니다. 암호화폐 시장 상황에 따라 주목할 종목으로 보입니다. 이 슬라이드에 나오는 CMS 에듀, 애경유화, MK전자 등이 눈에 띄네요. 이 슬라이드에서는 이건산업, 이녹스첨단, KCC글라스가 여러 면에서 관심을 둘 만한 종목으로 보입니다. 이 슬라이드에서는 하츠, 한국앤컴퍼니, 한국큐빅 등이 눈에 들어오네요.
이 슬라이드에서는 한세예스24 홀딩스, 휠라홀딩스, 휴마시스 등이 눈에 들어오는데 최근 조정기간을 통하여 주가가 많이 하락했는데 접근해 볼 만한 종목으로 보입니다. 24일 급등한 종목을 모은 슬라이드입니다. 본 방송 앞에서 본 시총 상위 종목들과 비교해보면 몇 기업 빼고는 참으로 투자하기에 불안한 종목이라고 할 것입니다. 9월 28일 급등한 종목을 모은 슬라이드입니다. 투자하기 불안한 지표들이 가진 종목이 많이 보이네요. 9월 20일 급등한 종목을 모은 슬라이드입니다. 다들 과대평가되거나 연속 적자 기업으로 급등하였는데 무엇을 의미하는지 말씀드리지 않아도 투자에 유의해야 될 것입니다. 9월 30일 급등 종목을 모은 슬라이드입니다. 앞에서 본 많은 슬라이드의 종목과 비교해도 매력적인 종목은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300여 개 종목을 살펴보았는데요. 이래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 게재할 예정이오니 참고 바랍니다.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